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페이스북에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일상을 올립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내용이 자기 자랑처럼 보여집니다. 자신의 영광과 자신을 자랑하는 내용을 보면서 씁쓸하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성취보다 오히려 패배를 자랑합니다. 자신의 능력이 아닌 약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자랑할 만한 세상의 것들을 모두 배설물로 여겼으며 오직 예수님과 십자가만을 자랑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본받아 자신의 고난과 약함을 자랑한 것입니다. 오늘날 바울처럼 살겠다는 이들이 모든 것을 뒤바꾸어 놓았습니다. 자랑이 미덕이요 교만이 능력이 되었습니다. 겸손과 온유, 순종과 자기부정, 가난과 희생 등 모든 기독교 성품들이 자취를 감추면서 결국 남은 것은 기독교의 추락한 위상과 외면당하는 기독교, 증가하는 가난한 성도가 현실입니다. 나는 무엇을 자랑하는지 진지하게 돌아보는 아침입니다. 샬롬.